이 미끄럼 방지 패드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꿀팁 바로 소개합니다. 이렇게 미끄러지는 쟁반, 여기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하나 붙이면 쟁반을 세워두기 너무 편리합니다. 뿐만 아니라 이런 액자를 세워둘 때도 이렇게 붙여두면 미끄러지지 않고 딱 세워집니다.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는 홀더 자주 빠져 불편합니다. 여기 안쪽에 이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이면 이 홀더가 강력하게 고정되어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. 다양한 물건을 수납하는 이 미니 서랍, 이렇게 서랍이 빠져 불편할 때가 있죠. 여기 끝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이면 이제 서랍이 빠지지 않습니다. 밤에 선풍기를 켜려는데 전원 버튼이 잘 안 보입니다. 이때 전원 버튼에 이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여보세요. 손대중으로 찾아 전원을 켜거나 끄기 편합니다. 뿐만 아니라 밤에 화장실 갈 때도 화장실 스위치에 붙여놓으면 이렇게 한 번에 불을 켤 수 있습니다. 쾅쾅 닫히는 이 수납장 문에 이 미끄럼 방지를 붙여보세요. 소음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또 세탁기 문을 열다가 부딪혀 상처난 곳에 이 패드를 붙이면 충격 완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. 밀대를 세워놓는데 자주 쓰러진다면 손잡이 쪽 양옆으로 이 패드를 붙여보세요. 쓰러지지 않습니다. 싱크대 쪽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이면 핸드폰을 거치하거나 태블릿을 거치해 설거지하면서 이런 꿀팁 영상을 보기 좋습니다.